A팀, B팀. 큰 쪽이 이기는 거예요.
지면 뭔데요?
어. 어,
지면 에이 민기 애교를
그러면 이긴 쪽에만 민기 애교를 보여주는 거 어때요?
좋아요.
우와!
야, 좋다.
너무 좋은 의견이에요.
너무 행복하시겠다.
그러면 네. A팀, B팀 중에 진 팀이 있다. 그러면 민기 씨가 애교를 하는 거예요.
아, 이긴 팀한테만.
아, 이긴 팀한테만?
이긴 팀한테만 애교를 선물로 드리는 거죠.
어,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신 있어요? 자, 민기 씨. 자신 있대요. 자, 그러면 이쪽부터. 자, 오케이. 민기 애교를 받고 싶으면 열심히 해야 돼요.
이게 아니었는데.
자, 한 번 치는 거야, 한 번. 오케이, 두 번.
아, 두 번, 두 번 하고 있어.
단합력도 보겠어.
아, 그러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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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으로 합시다.
아, 그걸로 가자. 자, 윤호 씨 구워주세요. 아, 네, 주세요.
아, 아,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요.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
자,
저거, 저기 팀을 이겨야, A팀을 이겨야 민기의 애교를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참고로 민기 애교는 가운데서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오늘은 그동안 한 번도 안 했던 애교래요.
음. 그럼요.
처음 해보는 애교라니까 제가 어제 봤어요.
네.
민기가 평소에 안무 연습하는 그 베란다 창문에다가 애교 연습하는 걸 제가 어제 봤기 때문에 저 지금 진지한 거 보이시죠?
네.
자, 오른쪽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민, 예, 둘, 셋.
아, 우열을 가리기 힘든데?
오. 그러면 약간 좀 비긴 것 같으니까 네, 같이 보여드립시다.
같이 보여드릴까요? 아, 그게 좋겠다.
그쵸. 아, 그게 좋겠네.
아.
그게 좋겠네요.
자.
아, 저 오기 전에 짠 거 아니에요?
아, 형,
<laughs> 이 정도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요. 형, 그러면 내가 건의를 해줄게요.
절대.
근데 감독님이 지금 토크백으로 주셨는데 데시벨이 똑같았대요.
네,
아, 그래요?
네, 어쩔 수가 없어.
일정했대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어, 저도 들어왔어요.
방금 저한테 들어왔는데. 그래서 제가 건의할게요.
자, 가운데 원샷 카메라로 혹시 안 보이시는 분들은 스크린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아니, 아니요, 형. 그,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왜요?
내가 건의를 하려고.
왜?
또 왜?
그 형이 숙소에서 맨날 뛰어다니는 모습 있죠.
아, 아,
그걸로 이렇게 돌아오면 돼요.
와,
와우.
그거를, 그거를 막 종호야, 여상아 이게 아니라
진짜 천재다.
에이티니.
에이티니 하면서 이렇게 갔다 오면 돼요.
제가, 제가 어떻게 하는데요? 제가 어떻게 하는데요?
항상 하는 거 있잖아, 너 맨날.
네.
평소에 하던 대로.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민기씨, 오늘 마지막 날인데, 오늘
그쵸.
지금, 네.
마지막으로 보시, 보러 오셨는데.
지금만큼은 스크린 안 보셔도 돼요. 여기만 보시면 됩니다.
네.
저기요.
그래도 돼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아, 혹시 모르니까 감독님 동선 알려드릴게요.
네.
요렇게 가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다시 들어올 겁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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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와, 조명까지, 민기야.
너무하다.
널 위해서 지금 조명까지.
야, 형. 지금 스포트라이트 다섯 개가 형을 비추고 있어.
아, 저희 불 안 비춰주셔도 돼요, 사실.
저희 안 비춰주셔도 돼요.
네. 저희 괜찮아요.
네, 열로, 열로, 여기만, 여기만.
모든 조명을 민기로 해주세요.
여기만 주시면 돼요, 여기만.
야, 야,
네. 와.
야, 간다, 간다, 간다.
여기서 보니까 진짜 멋있어.
자,
와.
자, 잠시만요.
자, 갑니다. <laughs> 오, 좋아, 좋아.
모르실, 자, 모르실 에이티니를 위해서, 자, Beginning of the End 한정 ATEEZ 송민, 기호, 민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하나, 스텝 하면 갈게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에이티니 나 먹고 싶었어요.
와, 조명이 따라가.
우와,
우와,
와,
야, 이 조명
우와.
조명이 따라가.
뭐야?
민기야, 말 더 해야지, 말 더 해야지.
말 더 해야지, 말.
어디가?
야, 어디가?